그대로 파머가
어? 자, 요거는 조금 어
얼마나 긴장되는 경기인지 보여주는 장면 같습니다. 심상치 않은 조합의 올드오션.
조합이 좀 심상치가 않습니다.
백, 아, 어머나 세상에!
아! 전부 다 따라냈어요. 전원 처치.
어,
말도 안 되는 한타 역전을 만들어낸 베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팔월 삼십일일 진행된 브이이씨 대전 대 올드오션의 경기를 준비해왔는데요. 여기서 승리한 팀은 플레이오프 진출의 기회가 생기고 패배한 팀은 이번 시즌 탈락을 하게 되는 단두대 매치입니다. 지난번 매치에서 간발의 차이로 승리했던 브이이씨 대전이기에 방심할 수 없는 상황. 코리아 스테이지 투 칠 위와 팔 위의 대결이기에 올드오션 입장에서도 첫 승을 신고하기 가장 확률 높은 상대인데요. 과연 어떤 경기가 펼쳐졌을지 함께 보시죠. 일 세트 브이이씨 대전의 경우 다트, 미닛, 구름, 레고, 진성 선수가 나왔고요. 올드오션의 경우 태종, 베키, 칼리오스, 페이스, 류제홍 선수가 나온 모습입니다. 대전은 뒷라인을 노리기 위한 정커퀸 러쉬 조합으로 올드오션은 아나 브리를 사용한 윈스턴 조합을 들고 나왔습니다.
여기서 어떤 팀이 하루라도 더 생존할지. 그러다 보면 그 하루가 내일 모레로 이어질 수 있는 겁니다. 맞습니다. 다트 선수가 좀 뜨는 픽이 되면 안 됩니다.
어 근데 칼리오스가 아 이게 들켰네요.
자, 근접 잘 갈았죠?
외침에 점프 두 번을 교환하면 어!
우와, 밑!
한 번에 그냥
내려와. 자, 여기서 수류탄 던졌었고요.
이게 너무 이러면 근데 끌고 갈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예, 어, 탱커도 계속 끊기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네.
자, 좀처럼 힘을 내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한 번 거점을 먹 어.
어, 자, 탄 쏘면서 자, 시간을 잘 벌어줬죠?
네.
왜 선수들의 파라 연비는 우리보다 좋아 보이죠?
화력이라.
그렇죠.
어, 나노메키
나노메키! 나노메키입니다. 정타가 heal ban!
힐 밴. 아, 근데 더 많이 잡아야 돼요.
자, 둘. 자, 이 대 이 교환.
에, 애매하긴 합니다. 이게 레고의 비트가 곧 도는 상황이라서 다트랑 비비면서 갈 것 같거든요.
그렇죠. 레고가 조금만 버티면 되는 거예요.
어, 근데 자, 이 비트 넘어갈 수 있나요?
비트!
브리기테부터 잡는 판단 너무 좋습니다.
자, 페이스만 잡아내면 집결이 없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확실히 브이대전도 킬을 잡는 그게 너무 좋아요.
아,
궁극기 싸움에서 승리한 브이이씨 대전,
활용만 잘 들어가면 돼요.
그렇죠. 황해법자. 자, 각을 재고 있습니다.
수면총 막아주고 있습니다.
자, 피해주면서 거점 밟는 것도 중요합니다.
칼리오스가 시간 진짜 많이 벌어줬거든요.
원시분도 제 타이밍에 사용합니다.
비비면서 진영 깨고 집결 좋은 타이밍!
올라가면서 용검!
썰긴 썰었는데 어...
일로와! 자, 서로 교환.
어 잠깐만요. 근데 거점 안에 싸움이 좀 애매하긴 하거든요?
예. 자, 칼리오스 와서 다트 잡아 냅니다.
네. 태종 잡아냈어요.
어, 이러면
포커싱 싸움에서 승리한 올드오션,
게임 끝난다.
여기를 승리, 여기를 이끌릴 수 있습니다.
여기
자, 백기 체력 얼마 없고요.
자, 누군가 터치해야 됩니다.
자, 트레이서.
아, 일단 안전하게 가네요.
네, 여기 흘릴 생각.
자, 트레로 터치를 하면서 어, 근데 봐야 돼요.
예. 어, 칼리오스 또 왔습니다.
Heal ban!
좀 더. 어, heal ban, heal ban.
Heal ban 대박, 힐 밴 대박!
Heal ban 대박, 힐 밴 대박.
나노의 터치 이거 할만합니다.
그렇죠.
힐 밴 때문에 진영이 으스러졌어요.
아!
류제홍의 삼 인 heal ban carry가 나왔습니다.
거든요. 펄스!
자, 그만큼 어, 붙었어요.
우와!
우와, 태종!
저걸 돌려요?
이걸 맞춰요?
와, 대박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가 있기 때문에 뒷라인이 견딜 수 있는지를 봐야 되거든요.
예.
아, 이거 크거든요.
자, 백개 위기입니다.
에, 아, 잘 견디긴 했지만 비트의 파도를 감당하기 너무 어려웠죠?
힐팩은 누가? 와! 이런 브이씨 대전 베스타 크루가 결국 경기를 잡아내는 흐름입니다.
에, 칼리오스가 비비기에는 이번에 원시 분노가 없기 때문에 너무 어렵습니다.
예. 칼리오스는 올라올 수가 없었고 이렇게 첫 번째
이 라운드 대전은 라마트라, 올드오션은 둠피스트를 들고 나왔습니다.
오, 나오네요.
네. 조합을 좀 바꿔줬습니다.
네, 이러면 순간이동기 턴을 류제홍이 카운터 칠 수 있는가 없는가를 봐야 되거든요. 네.
음, 그렇죠.
자, 힐 밴은 안 들어갔고. 자, 다음 순동기 턴이 중요합니다.
맞습니다. 뭔가 잘 붙어야 되는 거예요.
네, 이게 순동기 때 붙었을 때 힐 밴 카운터 그걸 봐야 되거든요.
음, 그렇죠. 자, 체력 관리 구름.
아, 아나를 그냥 녹여버렸어요.
맞습니다. 하지만 구름도 위기.
네. 자, 너무나 깔끔하게 이거를 아나에 터트리고 시작을 했다 보니까
자, 파라 데미지 재, 재웠고요.
어, 그렇죠.
잘 재웠고.
아, 근데 커버가 아, 레고 너무 좋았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렇죠.
어.
백키드 위기 진성.
자, 드리블 좋고요, 칼리오스.
네. 자, 파멸의 일격.
쪼개고 질각 날리고.
자, 살아서 네, 빠졌습니다.
자, 좋아요. 포화. 아, 근데 야, 이거 끝이게 녹아버렸네요.
와, 진성. 예.
아, 근데 이러면 끌고 갈 수 있는 게 지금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나노로 풀어가야 되긴 하거든요.
자, 그런데 앞 경기랑 결국은 좀 비슷하게 흘러갑니다.
네, 아, 두이로 들어가네요. 눈보라로 가둬버립니다.
유일한 희망 나노 둠피스트.
선수한테 나눠줄 테니까 견디라고 하고, 혹은 네, 견디라고 하고 타력을 받아야 돼요.
좋았어요. 자, 사륙
자, 두 명 페이스.
페이스를 갈 것 같고요.
아, 갔고요. 이러면 레고비트가 옵니다. 거의 끝나기 직전이거든요.
그렇죠. 이러면 결국 백 대 영으로 승부가 좀 날 것 같은데요.
네, 러쉬 조합에 무너지기 직전입니다. 브이씨대전.
아, 이거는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브이씨 대전이 결국 스코어 이 대 영으로.
네.
이 세트 올드오션은 아나가 생존하기 좋은 고지대가 많은 파라이수 전장을 선택했는데요. 세종 선수가 나가고 프로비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브이씨 대전은 구름 선수 대신 파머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서 몇 초 견디느냐가 또 중요한 거예요.
네, 어, 파머가 커버.
어, 파머 위기. 어, 파머 위기.
네. 오, 근데 커버를 잘했어요.
오히려 프로비를 제압을 했는데요.
프로비가 죽어 일 거점을 내줄 위기인 올드오션, 무리하지 않고 나노를 채워 확실히 가려는 브이씨 대전.
예.
뭐 굳이 선공이 아니더라도 나오면 가면 돼요.
자, 나노. 자, 나노턴, 나노 파머.
어,
류제홍 잘 잡아냈고요.
교환 봐야 돼요 이거.
자, 진성을 잘 잡아냈습니다. 칼리오스.
네, 베키가 복제가 있는 상황에서의 아나 교환이라서 이걸 좀 봐야 됩니다 상황을요.
자, 갑자기 들러붙어서, 자, 붙여서 데미지 넣었습니다.
네, 무엇보다 거점 압박이 안 들어가고 있어요.
그게 문제네요.
아, 근데 탱이 터져서 하나 교환 내야 됩니다, 올드오션.
네, 자, 견뎌내면 좋은 레고고요.
와, 아, 정타.
아, 저공 피해 가다가 그대로 가버렸는데요.
네. 아, 근데 이러면 일단 거점 압박으로 올라갑니다.
맞습니다. 근접. 아하.
자, 그대로 파머가 어?
자, 요거는 조금 어
얼마나 긴장되는 경기인지 보여주는 장면 같습니다.
얘기해 주세요.
약간 솜브라가 들어갔나요?
그렇죠. 자, 여기서 나노.
정말. 근데 저거 좀 스노우볼 굴러갈 텐데요?
이거 좀 아까운 공인데요.
네.
자, 이러면 아직까지 사상자는 없습니다.
정말 더 클 것 같은데.
이 연속 힐 밴을 맞은 윈스턴 브리기테.
젤벤?
복제 힐 밴 던졌습니다. 킬 만들어냈고요.
네. 이거 미니 봐봐야 돼요?
자, 이러면 밥이 와야 되는데 파머도 위기고요.
네. 이거 못 뚫어낼 것 같은데요?
예.
어...
너무 아쉬워지는 파라 궁극기인데요. 그래도 다음 턴 유일한 궁극기는 대전의 나노 강화제.
예.
올드오션이 나노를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어!
아, 이러면 안 되는데요.
변수를 만든 프로비, 이러면 올드오션도 복제와 나노가 오게 되는데요.
예.
이거 완막각이 섰어요.
저 완전히 나왔죠. 복제도 차고 있습니다.
네, 비비기에 적합한 조합이 아니기 때문에 파워 던져야 돼요. 밀렸어요.
아, 체력이 또 깎였어요.
십삼 초 다트 비비기 위한 트레. 이러면은 예, 비비는 건 트레가 하고 파워는 그냥 공격해야 됩니다.
뭐라도 해야 됩니다. 뭐라도 해야 됩니다. 그렇죠. 하지만 상대방이 이미 도망간 상황.
아, 재웠어요.
아, 수면총.
재우고 밀고 영나노.
아, 영나노 타이밍을 견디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
아, 이러면 거의 막았는데요. 이거 원시의 분노가 올 거예요.
네.
후면초 피했고.
그리고 끝까지 봐야겠죠. 아, 잡아내는군요.
에, 거의 다 막았습니다.
거의 막았습니다.
야, 이게 이렇게 되나요?
힐 밴.
어, 근데 뒷라인 힐 밴.
더 봐야, 더 봐야죠. 끝까지 봐야죠.
예, 근데 이게 결국에는 칼리오스의 원시의 분노가 있기 때문에 막을 만합니다, 이거는요.
예. 예. 그렇습니다. 한 명씩 제거를 해내면서 이렇게 수비가 완벽하게 되는군요. 경기 마무리됩니다.
아,
일 거점 구십사 퍼센트만 먹으면 되는 올드오션, 층간소음을 내고 있는 상황.
터지면 한 번에 가요. 아직은 안전거리.
네, 이러면 자, 급하게 만들어주죠.
아이, 윈스턴!
아, 여기 힐 밴.
아!
아,
일 세트 때 칼리오스 당했던 거 그대로 복수합니다.
딱 걸렸다. 그냥 끝났는데요.
아, 이거 갔죠.
예, 수비가 불가능합니다.
갔어요. 아, 갔어요.
올드오션이 완막 후에 깔끔하게 첫 턴에 뚫어내면서 결국 스코어를,
이 세트 승리를 기뻐하는 윈스턴의 모습이 보입니다. 삼 세트 브이씨 대전은 서킷 로얄 전장을 선택하며 다시 구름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심상치 않은 조합의 올드오션.
어, 어, 어. 심상치 않은데요?
자, 조합이 좀 심상치가 않습니다.
나오나요?
자, 메이로 갑니다.
오! 시그마 웰컴!
오, 이렇게 되는.
시그마님 안아줄게요. 일로 와요.
그렇죠. 아나조로 가고 있습니다.
네, 시그마 구름.
아, 그렇죠.
와! 이거든요?
자, 프로비 체력 일.
또, 어?
다트에게 흔들리고 있는데요. 또.
어, 다트 형들 여전히 안 되셨나요?
예. 그렇죠.
아, 예, 아!
아. 자, 그래도 제압하긴 했습니다.
저,
두 명이 죽긴 했지만 벤처를 잡았기에 화물을 밀 수 있는 올드오션.
이, 이 화력을.
다트의 데미지도 궤도 강선으로 어느 정도 무마시킬 수가 있습니다.
어, 어, 디바.
네.
우와, 저기 위치 뭐예요, 저거?
저 어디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어, 예, 칼리오스 어디까지 가요?
네, 자, 들어가서 궤도 강선 깔았습니다.
진영이 완전?
자, 불사의 와, 미리 잡혔습니다.
우와! 저게 뭐예요?
이거 뚫린데요?
아니, 아니 칼리오스 트레예요?
어? 그런 것처럼 날아들었습니다.
역시 사람은
와.
주노픽의 이유를 보여준 한타였습니다. 일 거점은 밀렸지만 압박을 하고 있는 브이씨 대전, 서로 궁극기가 세 개씩 찼는데요.
싫어, 저 바꿔줬습니다.
나노 오버클럭 가나요?
어, 여기서 어, 나도 어, 갑니다.
하나.
방벽 깼고.
빵!
어?
들어와서 불사양치 좁은 곳 어디로 나갈 겁니까?
잠깐만요, 이거?
양각, 양각, 양각.
이거, 이거 봐야 될 것 같아요. 다트궁, 다트궁.
예.
이게 이거 길어지면 몰라요.
그렇죠.
왜냐면 중력붕괴 이거 수면총 캔슬 됐나요 지금?
어?
그것 때문에 궁이 원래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약간 좀 구도가 이상해졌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네.
자, 이런 체력 관리가 안 됩니다.
어?
어, 슬슬 균열이 생기는데요.
잠깐만요. 서킷 로얄에서 갑자기 슈퍼 플레이가 왕왕 나오고 있어요, 올드오션.
어, 본인들이 선택한 맵인데. 맞습니다.
네.
최대한 버티는 중 칼리오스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아, 역시 그는 그쵸, 디바 잡아야 돼요.
와, 모든 걸 좀 막아버리겠습니다.
예.
난전에서 좀 많이 몰, 밀리고 있는데요.
예, 이거 브이씨대전 조합 수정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방금 한타에서 시그마 궁극기를 재운 류제홍 선수의 슈퍼플레이가 있었습니다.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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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면 열려요.
자, 그래서 그 마법의 키를 어떻게 막을 수 있을지 보겠습니다.
예. 이게 그냥 들어가면 됩니다.
눈보라!
아, 궤도광선의 눈보라.
그냥 녹아버리는데요.
예.
아, 이러면 이 점까지 그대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수면총 또 들어갔어요.
자, 그래도 나노받고 버틸 수 있습니까?
근데 이거 진영이 유지가 안 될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나이를 먹어도 큐딸깍은 어렵지 않아요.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 이렇게
예.
삼딸깍 궁극기를 막지 못한 브이씨 대전.
네. 자, 호응될 만한 조합은 아니었고.
네, 자, 눈보라.
눈보라?
자, 눈보라 흘릴 수 있습니까?
어?
아, 얼었어요.
구름 나노가 와야 돼요.
구름 얼었어요. 탱커니까 살만하겠죠?
프로비는 호응이 안 되는데, 아, 본대를 갈랐네요.
네. 그래서 절멸 들어갑니다.
네, 이러면 어, 근데 잠깐만요.
어, 교환?
궤도광선.
어, 이거 좀 이상해지는데요?
저 친구 저거 궁 저거 예, 저게 힐이랑 궁 버프를 주니까 견적이 이상해요.
은근히 좋은데요? 예! 맞습니다. 그래도 진성의 반격 좋았는데요?
자, 근데 어어어 어, 잠깐만, 나노 날아갔는데요?
예.
구름이 터져가지고 나노가 날아갔어요. 이거, 이거, 이거 좀 이상해져요.
예.
거기서 눈보라까지.
이거 좀 아까울 수 있죠?
자, 칼리오스 나노로 살리고 이름 이상해요?
자, 올려놨고. 예. 자, 여기서 나노이 빠졌습니다.
드디어 답답했던 문을 열어 했었기 때문에 기회가 생깁니다.
좀 조금 더 깊게 들어갈 수 있게 됐습니다. 절멸 채웠는데, 아, 수면총 일어났습니다.
땅땅땅 오.
자, 뒤로 빠지고요.
집결 푸싱. 근데 드리블 잘하고 있어요?
네, 류제홍이 생존이 가능합니까?
버텼고.
예, 라마트라는요.
아, 근데 이 턴 무조건 살려야 되는 부시대전이라서.
와, 좋습니다.
야,
집결과 밥을 투자해 잘 막은 브이씨 대전.
절멸에 밀리고 오버클럭에 밀리고 나노 용검의 궤도광선.
무엇보다 진성 선수는 절대
남은 시간 십 초, 베키가 죽고 마는데요.
뺐습니다.
빙벽에 달려서 단번에 갔어요.
자, 이러면
거기다 칼리오스 힐 밴이라. 자, 어쩔 수 없이 궁 누릅니다.
그걸 살기 위해서 말이죠.
수면총!
자, 던져주고 터치는 터치는
일단 일어났어요, 칼리오스. 밟아야 돼!
어, 터치는 됐습니다.
오! 진성!
어, 진성이 갔어요. 어, 진성이 진성이 잡히면 안 되는데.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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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어, 이상해지는데요.
어머나.
아, 진성이 잡혔습니다.
페이스 살아요? 살면 살면 몰라요?
페이스 살면은 궤도광선.
살았어요! 뒷라인 살았어요.
아, 류제홍이 나노도 채웠네요. 용검도 있고요.
어, 이거 몰라요.
어, 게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다트랑 구름 진성 궁이 오는데 눈보라 덮여진 거에 나노절멸 이런 거 가면 모르긴 하거든요.
예. 서로가 이길 만한 이유는 있습니다. 근거가 있습니다.
근데 저도 이거 무서운 게 나노 용검의 궤도광선 이거 value를 모르겠어요.
그렇죠. 오호. 자, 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궤도광선 깔렸고요.
진짜 value를 모르겠어요.
용감!
우와!
백해!
와!
이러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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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 value가 말이 안 돼. 어?
아, 삼 점!
우와!
올드오션이 삼 점까지 들어갑니다.
오늘부터 준호합니다. 멘탈이 정화 중인 브이씨 대전.
아, 훨씬 좋죠. 솔직히 준호가 예, 라위는 이건 캐릭 좀 많이 바꿔줘야 됩니다.
예. 진짜. 맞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브이씨 대전 입장에서는 그렇죠. 자, 브이씨 대전의 장점은 부조합니다.
아, 하지만 다트. 어?
어, 하지만 페이스.
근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어?
어? 이거 어떻게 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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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라?
어?
오, 오, 오!
어?
와!
와!
계속해서 류제홍 선수를 미끼로 한타를 갖고 오는 올드오션.
하는 상황이긴 한데.
예! 페이스 위기! 자, 잘 잡아냈습니다, 구름.
자, 잘 파고들었죠?
예.
애초에 이게 아나가 간 이후에 좀 힘이 떨어지는 상황에서 욕심을 좀 냈었던 올드오션이었고요.
그렇죠. 다시 한번 재집결 해야 되는데, 어, 이렇게 좀 달리는 것은.
자, 최대한 터치하고 가자.
네.
류제홍 선수가 합류하기 직전 템포를 잡는 브이씨 대전.
가 공격 한번 봐야겠는데요.
그렇죠.
근데 저, 오!
우와!
진성?
아니, 이건 애쉬도 아니고.
네.
정화방울 깔끔했죠?
자, 그래도 터치는 되니까 터치 시도 해봐야죠.
네. 어? 어, 여기서 백기가? 나 이러면 나눠 보잖아요.
맞싸움 승리. 네, 이거 나노 지각 충격 진짜 데미지 말도 안 되거든요?
예. 그럼 뭐, 대놓고 뚫리는 거죠?
그냥 녹아요. 그냥 뒷라인은 방울이고 뭐고 녹아요.
예.
진짜 말도 안 돼요.
자, 그래서, 저 나노
나노 지각 충격
들어가서 빵! 빵!
녹아요. 그냥 진짜 터져요.
빵! 분쇄기, 말 그대로 진짜 분쇄기, 빵!
진짜 터져요.
와, 과장이 아니었습니다.
예, 저게 진짜 옛날 나노 용검이에요.
그런,
베키의 변수로 잘 막아낸 올드오션. 다행히 다음 턴 궁 상황이 좋은 브이씨 대전.
노퓨처 무조건 성공시켜야 돼요.
아, 그래서 이번 턴에 힐 밴 하지만 들어갑니다.
네.
여기
자, 안쪽에 지각 충격.
지각 충격 하트, 하트가 해내야 됩니다.
근데 집결로 잘 막고 있어요. 이러면 다 쏟아야죠, 브이씨 대전.
어, 뭐, 못 나가요, 못 나가요.
어, 어, 어.
칼로스를 못 뚫어요.
그래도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사륙.
그래도 가야 돼요. 비트, 와!
와, 정말 말 그대로 상대방을 집어삼켰습니다.
구름이 그냥 에, 쪼개버렸습니다.
자, 이러면 뚫었죠?
깔끔하게 오궁 시원하게 쓰며 일 거점 밀어낸 브이씨 대전.
이 상황이 지금 워낙 안 좋아서.
예.
자, 브이씨 대전 밥.
밥으로 홀딩.
그렇죠. 그 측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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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위험합니다. 어, 그렇죠.
자, 근데 이거 막을만 하죠? 예, 이게 지금 전개가 너무 잘 됐기 때문에 빙벽으로 쪼개고 난 다음에 밥으로 밥 놓고 해서 브이씨 대전 접었어요.
그렇죠. 더 이상 사상자는 나오면 안 되겠죠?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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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벽, 힐 밴!
오, 가둬버리고. 와, heal ban, heal ban, heal ban. 정화의 방울.
어, 이거 정신없어요, 정신없어요!
아, 손해봅니다. 브이씨 대전.
아, 메이 선생님 신났습니다, 지금.
예.
장판기가 지금 세 개라서.
사실 불리한 건 브이씨 대전이죠?
예.
자, 앞으로 들어옵니다.
어, 궁이 불리하니까 선 텔포 때렸다가 말렸는데요?
오히려 뒷라인이 다 죽어버렸는데요?
그냥, 그냥 뒤를 다, 어, 예, 어, 에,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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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죽어요?
왜, 왜 안 죽어요?
와, 어떻게, 어떻게 피합니다?
와, 준호의 케어.
야, 이것이 일도필?
야, 준호의 따발총.
방금 케어는 과거 류제홍의 금강불개 케어가 머릿속을 아련하게 스쳐 지나가네요.
자, 오히려 근접합니다.
사료 이국 애매해요.
사료 둘.
이국 애매합니다. 오!
자, 그래도 잘 잡아냈고, 눈보라, 절멸.
눈보라
절멸 카운터.
아, 장판이 세 개!
야, 칼리오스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아, 장판.
우와! 막을 수가 없어요.
진짜 오버워치에서의 장판 조합은요, 위도우보다 더한 딸깍 세 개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역진영을 잡고 화물을 밀고 있습니다.
네. 자, 근데 칼리오스가 돌아왔고요.
이러면 방 빼야죠.
네, 방빼 돌아가.
근데 나노가 남았네요.
거기다 프로비 오버클럭 옵니다.
이거 어떡하죠? 브이씨 대전.
그냥 나노 오버클럭을 갈고 심지어 리퍼!
어, 리퍼?
자, 더한 거예요.
예!
난이도는 쉬운데 이럴 때 와!
어! 잘 불었어요. 마지막 턴.
자, 내 나노 칼리오스.
나노 칼리오스 좋습니다.
구름, 구름 버티기 너무 힘들어요.
아, 오늘 칼리오스를 막을 수가 없는데요.
이 대일 가겠는데요. 이 대일.
그래서 여기서 아, 이러면 여기서 마무리가 되었.
아, 최대한 비비지만 어려워요.
메이, 라마트라 주노의 삼 장판 딸깍 콤보는 최강입니다. 사 세트 뉴 정크시티, 올드오션이 승리하게 되면 마지막 판이 되는데요. 벼랑 끝에 대전, 마우가 조합을 들고 나옵니다.
스를 준비해 왔어요.
그렇죠. 오히려 다른 조합입니다.
네.
자, 근접 데미지 많이 입었습니다.
네, 일단 저조합이 최근에 안 되는 게 후아, 파라 때문에 안 되는 건데 카운터는 맞을만 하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자, 파라를 떨구기가 어려운 조합입니다.
어?
오, 페이스!
팽이 갈린 걸 녹이고 다트가 때리지만 마무리가 안 되고.
그렇죠. 자, 불사와 급속 붕괴를 견디고 있습니다.
네. 잠깐만요. 이게 초반 흐름이 나쁘지 않은데요.
오, 맞습니다.
자, 그래도 드리블로 풀어나가고 있는 브이씨 대전입니다.
그렇죠. 진성. 아, 진성이 물렸어요.
야, 어 이거
루시우 키리코가 어그로를 끄는 사이 한타를 갖고 온 대전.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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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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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름.
자, 빙벽. 오, 오, 살려주기 위해서 포화 커버.
어, 근데 부하 커버! 와, 네, 커버가 너무 좋았습니다. 구름도 살았어요, 심지어.
와, 정말 한타 예술이었습니다.
예, 아, 태중이 밟네요.
네, 비빌 생각이죠?
예.
자, 이런 밟아주고 절멸도 있으니까 비트.
다음 타자. 비트, 궁 빼자.
어, 여기서도 이길 생각인데요.
자, 트레는 밀어냈고요. 근데 레고비트도 있기 때문에 브이시전은 또 아마 대전은 할 겁니다.
예, 이제 가야겠죠, 레고도.
네.
자, 타이밍 재고 있습니다.
뭉쳤다, 간다!
자, 우리의 힘을 보여주자 갑니다.
자, 다트 활약이 진짜 눈부십니다.
근데 펄스를 붙여놨어요.
근데 체력이 지금 이미 너무 많이 깎인 올드오션이라서 거점은 가져왔겠지만 이거는 유지력이 밀릴 것 같은데요.
예, 맞습니다. 자, 구름, 하지만 구름 위기.
어, 어, 오, 아, 이제 서리트는 심장이 와버려서 에, 진짜 이거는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탄창. 그렇죠.
마우가를 꺼낸 칼리오스와 키리코를 꺼낸 류제홍.
한 채로 경기를 해주겠다는 건데요. 자, 여기서 구름이 잘 묶었죠?
어, 구름의 궁. 에, 궁이 너무 잘 들어갔습니다.
자, 이 턴은 뭐 가불기였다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네, 커버를 하러 왔지만 이미 숫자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실수를 하지 않는다면 마무리가 되겠죠.
네. 자, 잘 흘리는 것이 브이씨 대전은 중요합니다.
어, 오, 와, 백키.
여길! 오! 진성! 살았고요. 용검!
이게 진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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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성.
자, 진성! 용검!
어, 근데 레고가 잘 밀었어요.
예, 좀 짧아요.
근데 커버가 됐고 여기란 타를 이기나요?
그렇죠. 이러면 아하! 가져오는데요.
와, 근데 이거 백키가 너무 잘했어요.
예.
이게 제일 좋겠죠.
자, 근접 여길 류제홍 비트 카운터.
막비트의 케이지.
케이지 깔고 와!
아, 케이지로 근데 커버를 했어도 야, 이게 포화 화력이 예, 난전으로 커버하는 올드오션입니다.
예. 그걸 뚫어버렸죠?
근데 어?
구름이기 아하, 이거 위험한데요?
난전 커버 됐는데요?
돼버렸는데요?
진성을 잡는 움직임이 장난이 아니에요.
이러면 일 점을 올드오션이 가져오겠는데요?
궁 상황이 좋았던 올드오션이 이것점은 갖고 오게 됩니다.
자, 그런 것을 해야 됩니다. 구름 선수 막중한 임무예요.
예, 거점도 먼저 먹었고 비트도 빠르기 때문에 사실 이번 구도는 용검만 막으면 그럼 브이씨 대전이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자, 그래서 위치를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네, 이한타 지면 올드오션이 가져오면 이건 진짜 많이 유리해집니다.
예. 자, 그래서 케이지알도 아직 가지고 있고요.
네, 또다시 진성.
거점 빼앗지 못하고 있습니다. 용감! 자, 손목!
어, 케이지 안으로 드리블.
자, 그리고 들어왔습니다.
네, 아 케이지 좋은데요. 진성 이번에 드리블 너무 잘했어요.
네. 이번면 이번 턴은 아주 편안하게 또 가져오고 있습니다.
용검을 잘 흘린 브이씨 대전, 다음 한타 키리코 궁의 올드오션 대 루시우 궁의 브이씨 대전.
치는 움직임이 필요하고요.
자, 비트!
훨씬 잘 들어갔어요.
그렇죠. 그리고 포화까지 들어갑니다.
시원하게. 어, 근데 방울 커버.
네. 하지만 칼리오스를 잘 잡아냈습니다.
오, 워낙에 굳게 자원이 많았던 브이씨 대전이다 보니까 그걸 정리하는 구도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거 백 대 영이
나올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나옵니다. 상황이라서 어, 좀 긴장이 될 법한 상황의 브이씨입니다.
네.
자, 비트 드리블.
오, 비트.
자, 레고 아허 태종 그런가 본데요.
야, 계속 손이 풀렸나요? 네.
이러면 대승이죠.
오.
들어와 들어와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우길 커버가 되나요? 케이지!
결투.
자, 일단 가긴 했지만, 자, 복제까지 펄스!
네. 자, 이러면 자, 복제 들어와서 아, 그런가요?
오. 어, 근데 커버가 좋은데요?
케이지 혈투에 대한 대처가 좋은 브이씨 대전의 모습입니다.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여기 케이지알도.
여우길, 근데 케이지 잘 걸었고요.
자, 비트
비트 견딜 수 있나요?
그냥 다 눌러버렸습니다.
와, 돌파 대박!
브이씨 대전. 와!
야, 구름이 돌파 대박을 냈어요!
아주 화끈하게 때려줬습니다.
네.
자, 이러면 시간까지 벌어주는데요.
아, 트레가 묶여서. 밟아야 되는 트레가 묶였어요.
이러면 여기는 뭐 쟁탈과 다르게 금방금방 올라갑니다.
에, 이게 regroup respawn이 한 번에 되니까 터치가 되나요? 이게 원래 트레가 밟아줘야 돼. 루시우가
이런 터치가 안 되면서 결국 스코어가 이 대 이가 됐고,
마지막 세트 올드오션은 루나사피에서 준호를 다시 한번 들고 갑니다. 브이씨 대전은 류제홍을 잡겠다는 조합의 정커퀸 러쉬 조합.
그렇죠.
같이 들어가서 얼마나 류제홍 페이스를 괴롭힐 수 있는가가 중요합니다.
맞습니다. 오오오, 이거 무슨 일이에요?
어휴.
미리시 다투는 위기.
와, 아 이거 하이퍼링 때문에 못 잡았어요.
아, 그렇게 됐군요.
와, 근데 저게 부분 쪽으로 이속을 주니까 사네요.
어, 그러니까 살 거를 뭐 죽을 걸 살리고.
하이퍼링으로 잘 흘리면서 좋은 시작을 하는 올드오션.
이야, 이게 이렇게 되어버렸습니다.
자, 교환이 괜찮게 됐죠?
예,
역시 정말 신문물이 정말 예, 순간에 뛰어가지고 이런 친구들이 노리는.
좋아요.
오, 예, 됐어요.
어, 근데 이거 이걸 살려요? 네, 수면총은 맞지 않았고 백기 급속 붕괴인가요?
근데 점프대를 활용하면서 호일킹이 좀 되고 있는 상황. 어!
네. 자, 급속 붕괴 후에 예, 잡힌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격전지를 바꿔주면서 힐 밴 던지고요.
구름!
나노! 으아, 으아, 나노 들어왔습니다.
구름 힐 밴.
어, 구름이 살아야 되는데 구름!
오오오오오오오.
어, 드리블 잘했어요.
오, 잘 견뎠죠?
네, 나노턴 잘 견뎠고 오히려 백희 잡았기 때문에 이것이 어, 내 수면총.
그렇죠. 그리고 밥 던집니다.
아, 근데 이게 일어나 버려. 어, 추가공이 이득 받습니다.
오, 프로비! 그렇습니다.
거기다 히로부의 커버가 돼서 전투가 좋았죠?
예. 어, 이러면 이거 불시대전 좋다 말았는데요.
네.
프로비 베키의 활약으로 밀기로봇 리드를 지켜내는 올드오션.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트!
더 빠르게 근데 궤도광선!
궤도광선!
우와!
서로 함께 와, 다트 잘 뚫었고 와! 다트!
레고!
이야!
어, 근데 레고가 너무 잘했어요.
예!
네.
자, 이러면 궤도광선 버티면서 하고 있습니다만 결국은 잡힙니다.
네. 힘이 빠질 수밖에 없죠. 뒷라인이 그냥 한 번에 터져버려가지고 이게 본갈 하기 전에 레고 때문에 다섯 명 다 썼어요.
예.
공개 붕 떠가지고 다 터졌습니다.
그렇죠. 화끈한 모습 보여줬습니다.
네. 꼭 버틴 다음에 나노 돌려서 오!
오, 이걸! 와!
기량으로 진짜 했어요.
이걸 기량으로 해냈어요. 예. 큰 거 했습니다.
자, 이 자폭 변수 봐야죠.
자폭, 자폭. 자, 트레이서.
어?
오?
근데 서로 교환?
자폭 두름을? 자, 나노 캐서디.
낭만의 캡까지 와!
와!
프로비!
해버렸어요!
충격력이 빠져서 이거 안 돼요.
이야, 이게 여기서 되네요!
그냥 밀어요.
그렇죠. 여기서 예, 곧 오잖아요.
네, 진짜 말씀 주신 여우길이 큽니다.
네. 어, 류제홍 잘 잡아냈죠? 어, 이러면 역전인 것 같은데요?
네, 역전은 됩니다.
템포를 잡으며 대전이 밀기로봇 역전에 성공합니다.
물어뜯는 게 굉장히 컸고요.
그렇죠. 이런 여우길까지 있는 상황에서 득점을 좀 많이 할 수 있습니다.
네, 석양. 근데 아마 숨을 거예요.
네. 서로가 좀 시간을 버는 정도? 자, 케어되면서 튕겨내기.
방울. 근데 역의 턴은 이제 교환이 됐고요, 석양이랑.
그렇죠.
이번에 이 비트와 함께 몰아붙이는 다트미닛의 화력, 이걸 올드오션이 견디는지를 봐야 돼요.
그렇죠.
네.
자, 뒤에 몰래 몰래 숨어서 각을 재고 있습니다. 준호.
준호가 몸이 약하니까 암살각을 계속 보내요, 미닛.
자, 비트와 함께 과감하게 들어갑니다.
어, 근데 어, 페이스 드리블?
예.
아, 그래도 이게 구름이 파고든 거에 균열이 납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역시나 뭐 비트라던가 수비공 여기서 여기서 사육 삼사육 삼사육 복제 복제 삼사육 백희가 아!
어? 어, 복제 사륙이, 우와! 백희? 아니,
백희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백희야, 백, 아, 어머나 세상에!
아! 전부 다 달아냈어요.
어, 어,
전화 조치.
말도 안 되는 한타 역전을 만들어낸 베키.
는 방울이 없다!
궤도광선. 자, 한타.
템포로, 궁이 불리하니까 템포로 가는 건데,
예.
올드오션의 좋은 흐름에 브레이크를 거는 미닛의 펄스.
어,
궤도광선이 사용됐습니다만 무위로 돌아갔습니다.
거기다 여기서 사륙 용검이 남은 건 꽤 큽니다.
그렇죠.
이게 키리코가 있는 조합이 아니라서 꽤나 좀 끌고 갈 수 있거든요.
자, 이러면 확실히 주도권을 브이씨 대전이 좀 주게 되는데요.
네. 자, 쭉쭉 밉니다. 쭉쭉 밀어요.
그렇죠.
여기를 사륙 용검이면은 value는 진짜 엄청납니다.
그렇습니다.
네.
각을 재고 있는 거겠죠?
칼리오스가 잘 어, 애매해요.
자, 사육. 사육 둘. 어, 어, 애매한데요?
애매해요. 예, 네, 프로가 디바라서 버틸만 합니다.
네. 그렇죠.
그러나 화력!
자, 다트가 잘 돌아왔죠?
어, 리필 칼리오스 좋아요.
자, 여기서 리필, 자폭.
숨어, 숨었고 이게 이러면 용검으로 해야 돼요.
예. 자, 다트가 용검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나노디바 아, 이러면 참아야 될 것 같은데요, 다트?
나노디바. 예, 현재까지 참고 있습니다.
네.
와, 잘 그었죠?
자, 근데 탱을 썰어가지고 꽤 버티는 그림이 나옵니다. 그래서 용검!
여기서 꺼내요? 우와, 다트!
우와!
슈퍼 플레이입니다!
백희, 어게인!
이러면 다시 한번.
아, 근데 진짜가 이겼어요.
그렇죠. 이러면 아하!
야, 다트가 그거를 리필 디바, 그러니까 터진 디바를 보내버려서 과감한 결단이 너무 좋았는데요.
그렇죠. 확실히 지난번 대결 때도 그랬습니다만.
한타 연속 세 번은 이겨야 역전이 가능한 올드오션.
디바를 압박 주고요.
그렇죠. 자, 백기 차력 얼마 없습니다.
어, 벌써.
자, 던져주고.
자, 궤도강설이랑 교환 눈보라 들어갔고요.
자, 서로 간의 모든 기술.
근데 이 눈보라 근데 잘 들어가긴 해서 이거는 오, 근데 유지력 차이가 나요.
그렇죠. 조금 더 봐야 됩니다. 와, 다트 선수가 정말.
네. 딜러들끼리 지금 미쳤는데요.
예, 완전 날아다니네요.
근데 아마 이게 리스폰이 빠르긴 하고 디바가 지금 리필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버틸 수는 있을 겁니다.
네. 자, 페이스 위기. 자, 막아주고 있습니다.
제가 근데 터, 터치하러 가야 돼.
오!
이거 일 미터도 소중해요.
오!
일 미터도 소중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그 와중에 이 미터 더 밀었습니다. 브이씨 대전.
아, 이런 것이 센스입니다.
네.
한 번 이겼습니다.
로 가도 상관없어요.
예.
사륙을 가든 여기를 가든.
그렇죠. 자, 진성. 아, 백기가 잡혔는데요.
아, 트레 보내고 겐지 던지고.
아, 이거는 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어, 왜?
자, 잡았지만 그래도 숫자 차이가.
네, 자,
다시 연속 세 번을 이겨야 하는 올드오션. 남은 기회는 단 한 번.
누나 나노 받은 누군가가 해야 돼요. 사륙.
자, 사륙 두 명.
좀 애매하긴 한데요.
그 용감!
나노 프로비!
여기서 용감!
나노 프로비!
이 배입니까? 배웠습니다.
근데 이거 봐야 돼요. 자원을 여기 너무 많이 썼어요.
그러네요.
이게 백키랑 뒷라인 다 남아있기 때문에 이건 해볼만 합니다.
이러면. 그렇죠. 힐러가 없습니다. 이러면.
그리고 이거 브이씨도 접어야 돼요. 이거 홀딩이 안 되고 있어서 페이스 비트가 빨리 와야 돼요.
그렇죠. 페이스가 좀 느려요.
네, 레고가 훨씬 빠르기 때문에 뒷라인이 견디느냐를 봐야 돼요.
그렇죠.
이거 칼리오스가 아예 커버를 못해요.
자, 비스다이브, 비스다이브, 비스다이브.
페이스만 때려요.
아하, 약점만 노립니다.
아, 이러면 나머지가 견뎌야 됩니다. 페이스를 살리고 나머지가 견뎌야 돼요.
네, 발대면 끝, 발대면 끝, 발대면 끝, 발대면 끝.
어, 잠깐만요.
오, 오, 한 명 잡았어요.
사 대사 교환 진성?
페이스가 오면 비트가 있는데요?
어, 잠깐만요.
오, 잠깐만요. 잠깐만요.
페이스가 오면 비, 진짜 비트 있어요.
페이스가 오면 좀 더 보시죠.
밥, 밥 왔어요, 밥.
자, 밥.
아, 밥이!
끊겼죠? 캔슬!
밥이 떨어졌어요.
떨어졌어요.
네, 근데 칼리오스가 일단 디바 리필이 있기 때문에 리필만 시키고 페이스가 오면 한 턴을 견디면 프로비, 프로비도 빠른 거.
그렇죠. 왔어요. 정말 간절한 경기입니다.
네.
자, 와서 류제홍과 함께.
칼리오스, 칼리오스 리필, 비트.
자, 여기서 비트 찍고 다시 한번 리필 들어갑니다.
아, 일단은 한 턴은 버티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여기서 비트까지 비비는 썼기 때문에 이게 사십 미터를 더 가야 되는 상황에서 진성과 다트의 저 궁이 오면 올드오션은 정말 슈퍼 플레이를 해야 돼요.
그렇죠. 뭔데요? 예. 나노 있잖아요. 그렇죠. 진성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진성이 잡히면 안 되는 거고요. 브이씨는요.
그 다음에 다트.
그렇죠. 나노 왔습니다.
이 둘.
나노, 나노, 나노.
자, 나노 템포!
여기를 견딜 수 있습니까? 어, 어, heal ban, heal ban.
어, 구름!
아, 그럼 잡히면 잡혔어요.
발사!
에이, 설마!
설마 이걸 설마!
설마! 어?
어?
신성 잡혔어요?
진짜 역전!
이거 리스폰이 길어서 몰라요.
예!
리스폰이 길어요.
오!
리스폰이 길어요. 그리고 이게 한 번에 부활이 한 번에 부활이 안 돼요.
팔 미터! 칠 미터! 육 미터! 사 미터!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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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예, 트레 트레 트레!
자, 백육 미터.
자, 이러면 이 미터 차이!
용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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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검이 일 퍼센트 왔어요.
용검! 다트! 진짜 없어요. 거의 채웠어요! 그렇죠!
검 용검이 용검의 영일이에요.
용검! 예, 썰어버릴 수가 있습니까?
화력을 못 막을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백희 말라요. 백희 말라요. 백희 말라요.
올드오션의 마지막 도전은 여기서 마무리가 됩니다!
으아!
올드오션은 정말 아쉽게 패배하고 VEC 대전은 또 극적으로 승리하며 끝이 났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염원했던 올드오션의 일 승은 이뤄지지 않았지만 오버워치라는 추억을 갖고 살아가는 유저들에게 낭만이라는 두 글자만으로 설렘이라는 감정을 선물해준 올드오션의 사 주간의 여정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류제홍이라는 이름 세 글자에 OWCS라는 것을 처음 보기 시작한 유저들도 있고 이 계기로 오버워치에 복귀하게 된 유저들도 많은 것 같은데요. 추억과 낭만을 선물하고 떠난 올드오션의 뒤를 이어 남은 일곱 팀이 또 다른 추억과 미래를 심어주길 기대하며 그럼 저는 또 다른 재미난 경기가 있다면 또 영상으로 만들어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유바.